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창뮤직 청주점 이호원입니다. 오늘은 큐브 스트리트 EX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모두가 이 영상을 보시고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큐브 스트리트 EX 요 모델의 공동구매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공동구매라 하면 공동구매가 뭐냐면은 어떠한 이제 예를 들어서 요 큐브 스트리트가 있으면 요 제품을 살 사람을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 이렇게 모집을 해서 예를 들어서 10명을 모집을 해서 단체로 구입을 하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사는 것, 이거를 공동구매라고 합니다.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살 사람을 10사람을 모을 동안 내가 계속 기다렸다가 돈을 먼저 내던지 계약금을 내던지 이렇게 하고 기다렸다가 나중에 사야지 나중에 물건을 받기 때문에 물건을 사면 빨리 받고 싶은 한국 사람들 심리에서는 잘 그게 소비자가 원하는 구입 방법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은 이제 그 공동구매 수량을 제가 미리 돈을 내고 다량으로 물건을 구입을 한 다음에 그래서 그 물건을 소비자한테 공동구매 가격에 판매를 하는 겁니다. 이것을 공동구매 가격 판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뒤에 보시는 이 박스들이 다 큐브 스트리트 EX 제품인데 저희가 이렇게 대량으로 받아서 큐브 스트리트 EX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시중 가격보다 한 10만원 정도 더 저렴하게 그렇게 판매하기 위해서 이 공동구매 가격 판매, 이 공동구매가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큐브 스트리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물건이 소진이 되기 전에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공급을 해드리겠습니다. 큐브 스트리트 EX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직구도 있고 롤랜드 코리아 정식 제품도 있고, 그런데 저희가 판매하는 것은 다 정품이기 때문에 전국 롤랜드 코리아 어디서나 다 AS가 가능하시고, 판매한 제품에 대해서는 다 책임 보증을 다 제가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롤랜드에서 나오는 이 큐브 스트리트 EX라는 거는 정말 버스킹 앰프 중에서는 베스트셀러라고 할 수가 있고, 지금 국내에 돌아다니는 이제 버스킹 앰프가 많이 쓰이는 것들이 한 뭐 세 가지 정도? 뭐 세네 가지, 유명한 게 한 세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요 큐브 스트리트 EX 요 제품 말고는 딱히 대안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큐브 스트리트 EX 제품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고 이 제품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제품이 가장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, 이 제품이 가장 좋은 이유는 무엇보다도 음질이 굉장히 깨끗하고 선명한 음질을 들려주기 때문에, 음질이 좋기 때문에 스피커로서 음질이 좋으니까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 제품의 정격 출력은 50W고, 이 정격 출력이 50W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요거보다 작은 스피커나 뭐 더 작은 것들이 뭐 출력이 300W다, 200W다, 100W다 이러한 제품들이 있는데, 뭐 그런 거 최대 출력을 그렇게 내면은 실제로 그걸 측정하는 전자기기로 쟀을 때 100W가 뭐 200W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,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음악이 다 찌그러지고 음질이 안 좋기 때문에 버스킹에서 사용을 하기에는 뭔가 쓸모가 없는 거죠. 그렇게 음질이 안 좋아 버리면은. 그래서 이 큐브 같은 경우는 음질이 굉장히, 굉장히 선명하고 직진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상당히 멀리까지도 가는, 그래서 좋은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스피커의 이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들고 다니기도 간편하고, 그리고 이 바닥에 놓았을 때 이제 45도 각도로 이 전면을 향해서 이렇게 갈 수 있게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따로 스탠드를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이제 관중한테 이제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제 소리라는 것은 이 사람의 귀 높이하고 가장 이렇게 맞았을 때, 그럴 때 가장 좋은 음질을 들려주거든요. 그래서 스탠드를 세워 가지고 이렇게 이제 스피커를 방출하는 거고, 미디 작업, 음악 작곡 작업을 할 때도 스탠드를 모니터 스피커를 놓고 모니터 스피커하고 나의 귀 높이하고 높이를 맞춘 다음에 삼각형을 이루게 이렇게 딱 배치를 하셔야지 가장 좋은 선명한 정확한 음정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큐브 스트리트 같은 경우는 45도 각도로 바닥에 놨을 때 자동으로 그 각도가 어느 정도 맞춰지기 때문에 소리의 직진성이 굉장히 좋고, 최대 출력 50W인데 그 최대 출력을 다 하더라도 음질이 뭐 찌그러지거나 뭐 뭉개지고 막 이렇게 나빠지는 그런 게 없이 되는 그런 좋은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로 음질이 좋고 편의성, 이 편의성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거고요. 여기 뒤에 보면은 AA 사이즈 건전지 8개가 들어가게 되는데, A 사이즈 건전지, 그냥 시중에서 파는 건전지 아무거나 A 사이즈면 뭐 아무거나 사서 여기다 넣게 되면은 2시간에서 한 4시간 이 정도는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최대 매뉴얼에는 최대 6시간 정도로 나와 있는데 뭐 몇 시간 동안 사용은 충분히 가능하시니까 버스킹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고, 이제 그 이상 시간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보조 배터리 같은 거를 이용해서 하시면은 이제 전원을 연결한 상태로 해서 장시간 사용도 가능하니까 뭐 그것은 사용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. 참고로 제가 최근에 에버랜드를 다녀왔는데, 그 에버랜드에 이제 T 익스프레스라고 가장 그 무서운 코스에 이제 그 청룡열차가 있는데, 거기에 가는 길목에 보면은 에버랜드에 이제 버스킹 장소가 하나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한 타임에 뭐 돈을 얼마를 내고 자기가 거기서 직접 건반이라든지 기타라든지 뭐 노래라든지 이렇게 버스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버스킹 장소가 마련이 돼 있는데, 에버랜드라는 곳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고 복잡하고 막 북적대고 여기저기 막 소리도 들리고 시끄럽고 그런 장소인데, 그런 장소에서도 요 그 버스킹을 하는 그 구역에 요 큐브 스트리트 두 대가 이렇게 딱 놓여져 있더라고요. 그만큼 그런 장소에서도 요 큐브 스트리트 EX로 이제 버스킹을 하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, 그래서 이 버스킹을 생각을 하고 있다. 그리고 가장 간편하게 소규모로 그냥 뭐 색소폰 하나, 반주기 하나, 그 다음에 큐브 스트리트 하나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버스킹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한테 가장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최고 좋은 조건의 버스킹 앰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공동구매 가격으로 해서 시중가보다 10만원 정도 저렴하게 제품을 준비를 했으니까 큐브 EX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업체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버스킹 앰프를 사용함에 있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이 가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요 이제 가방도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가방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재질이 얇거나 뭐 비닐 종류 주 재질로 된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 금방 이제 찢어지거나 내구성이 약해서 이제 이 큐브 자체를 보호하는데 뭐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그런 가방들도 많이 있는데, 저희가 준비한 요 큐브 스트리트 EX 전용 요 가방은 요 밑에 이런 이제 후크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이 큐브를 여기다 넣고 바닥에다 놓았을 때 이 가방의 밑면도 보호되고 이 충격도 보호하고 그런, 그리고 이제 가방에 이제 여기 이 앞쪽은 이렇게 이제 찍찍이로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가방 내부가 상당히 두툼하게 돼 있어서 안전하게 이동을 하시는데 좋은 가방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어깨끈도 상당히 두툼하고 저렴한 가방으로서는 이 정도의 퀄리티에 있는 가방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가방도 저희가 이제 공장에 의뢰해서 대량으로 매입을 해서 준비를 했으니까 큐브하고 요 가방하고 같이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시중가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조금 더 어차피 큐브를 사실 거라면 뭐 한 10만원 정도 세이브를 한다면은 그만큼의 이득을 보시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는 큐브 스트리트 EX의 이제 사용 방법, 색소폰을 하거나 에어로폰을 하거나 노래를 하거나 기타를 하거나 이렇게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이 큐브 스트리트 EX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